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1장 존재와 일자에 관하여 부분에서 그리스적 사유에서의 존재 부분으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의 초기 철학이 자연철학이라는 것 아시죠? 그래서 초기 그리스 사상가들은 자연 일반을 물로, 공기로, 다음에는 불로 환원시키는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야 했다. 탈레스가 물, 아낙시메네스가 공기, 헤라클레토스가 불이 만물의 근원이다. 만물의 근원 재료이다. 원질이다. 근원 물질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동양 불교에서는 물, 불, 흙, 공기, 지수, 화풍 이 네 가지가 4대 원소라고 하고 이것이 근본 물질이라고 보고 그것들이 인연에 의한 조합으로 인해서 만물이 생겨난다 이렇게 보고요. 그 자연철학자들 중에서 엠페도클레스가 지수화풍, 물불, 흙, 공기 이 네 가지 원소로 만물이 생겨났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그런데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실제를 구성하는 1차적 재료를 존재라고 말함으로써 올바른 대답을 찾아냈다. 실제를 구성하는 1차적 재료. 아하. 그렇군요. 1차적 재료 또는 1차적 소재, 그게 존재라고 본 것이네요. 파르메니데스가요. 근데 이 말이 의미가 있는 것은 공기와 불이 물과 다르지 않다는 것은, 혹은 그 역으로 물이 공기나 불과 다르지 않다는 것은 단번에 명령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아낙시메네스가 만물의 근원은 공기다 이렇게 말했다면 그는 공기와 불과 물이 다르지 않다고 논증해야 하잖아요. 또는 불이 공기에서 생겼고 물도 공기에서 생겼다고 논증해야 하잖아요. 근데 그런 논증이 그렇게 명증적이지 않다는 것이에요.
뭐 물로부터 만물이 생겼다고 탈레스가 주장할 때 탈레스는 물과 공기, 물과 불이 다르지 않다고 논증을 해야 돼요. 논증을 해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논증이 명증적이지, 자명하지, 자명하게 증명되는 것 같지 않다는 것이에요. Not so evident, evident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다른 어떤 것이 되더라도 적어도 그들이 있다는 특성만은 공통적으로 갖는다는 점에서는 어떠한 의심의 여지도 없다. 물, 불, 흙, 공기 각각은 하나의 존재이고 각각에 대해 동일한 것이 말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존재가 있는 모든 것에 의해 공통적으로 확실히 분유되는 유일한 특성이라는 결론을 피할 수 없다. 예. 여기 있는 모든 것, 이게 존재자예요. 존재자 전체이죠. 존재자 전체에 의해 공통적으로 확실히 분유되는 유일한 특성이 존재이다. 즉, 존재 자체가 되겠네요. 공통속성으로서의 존재 자체. 분유라는 말은 분유 또는 분여, 나누어 소유한다는 말이에요. 나누어 소유한다 해서 분유 또는 분여라고도 하는데 참여라는 말도 있고, 그러니까 participate라는 단어가 take part in 이라는 말이고, participate는 참여하다라고 번역되는데 take part in 역시 참여하다는 뜻이 있는데 직역하면 take part in, part니까 부분이잖아요. 어떤 것에서 부분을 취한다. 그래서 부분을 갖는다, 분유한다. 그러니까 있는 모든 것들은 있음을 나눠 갖고 있단 말이에요. 나눠 갖는다. 그걸 분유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따라서 존재는 실제의 근본적이면서 궁극적인 요소이다. 실제는 존재자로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존재자의 근본적이면서 궁극적인 요소가 존재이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존재를 분유한다. 예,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모든 것들은 존재이다. 아, 그러면 약간의 어려움이 생겨나네요. 그게 이 대목에서 나타나는데요. 여기 볼까요? 존재를 분유한 것 전체가 있다. 존재를 분유한 것 전체, 즉 존재자 전체죠. 존재자 전체가 있다. 분유하지 않은 것, 존재하지 않는 것은 있지 않다. 이게 존재의 본성에 해당한다. 이해 가능하죠? 여기까지는. 그런데 만약 있는 것 전체가 존재라면 존재는 유일하면서 보편적이다. 여기서 비약이 있나요? 만약 있는 것 전체, 이건 존재자 전체잖아요. 존재자 전체가 존재. 여기서는 어떻게 했나요? 존재를 분유한 것 전체가 있다. 예. 존재를 지닌 존재자 전체가 있다. 문제가 없어요. 여기서는 존재와 존재자가 구분되어 있잖아요. 존재를 분유한 것 전체는 존재자이고, 그죠? 그 존재자가 존재를 분유한 것이니까 존재와 존재자가 구분되어 표현됐는데, 여기서는 있는 것 전체가 존재라면, 그러면 존재자 전체를 존재라고 표현했어요? 뭐 비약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관대하게 넘어가야 할 텐데, 파르메니데스의 언어 자체가 단편적인 글들 자체가 이런 비약을 갖고 있는 글들이기 때문에 지금 질송도 파르메니데스에 따라서 다소 비약적인 표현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독자인 우리로서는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겠죠. 좋다. 그러면 존재자 전체도 존재라고 불러보자. 뭐 그런 용법도 가능하니까 우리 일상용법에서 존재가 존재자를 가리키기도 하니까요. 그러면 존재자 전체로서의 존재는 유일하면서도 보편적이다. 그렇죠? 전체는 하나인 것이고 존재자 전체는 보편적이다. 어디에나 있다. 전체로서의 존재에는 모든 것에 널려 있겠죠. 그런 점에서 보편적이라고 하고, 또 같은 이유에서 존재의 실존 원인은 파악 불가능하다. 존재의 실존적 원인, 존재를 만들어낸 것은 역시 존재겠죠. 그렇죠? 그러면 존재의 원인이 있다면 그것도 존재에 속해요. 그래서 존재의 실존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그의 원인이 우선적으로 있어야만 할 것이다. 그러나 이 점은 존재가 있는 것에 대해 생각될 수 있는 유일한 원인이기 때문에 존재는 어떠한 원인도 갖지 않는다는 걸 의미한다. 원인이 있다면 그 원인도 존재에 포함돼요. 그러니까 존재의 원인이 되면서 존재 밖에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이네요. 그렇다면 존재에 있어서는 처음이 없네요. 그러면 이런 존재는 이렇게 됐네요. 존재는 어떠한 구조도 갖지 않는다. 그것은 분리될 수 없다. 왜냐하면 존재 자체 속에는 도대체 그것이 실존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떠한 여지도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것이 절대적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보자. 그리고 만약 존재의 본성을 상상하는 일을 좀 더 쉽도록 하는 일이 된다면 존재를 모든 점이 중심으로부터 등거리에 있는 그런 둥근 구의 덩어리와 같이 상상해보자. 그곳에서는 존재가 어디에서나 인접해 있고 균등하며 부동하고 필연적이며 궁극적으로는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장소에 놓여 있게 된다. 글쎄요. 중심점이 있어요. 중심으로부터 등거리에 모든 점들이 있으면 둥근 원이 생기는데 원을 입체화하면 구가 되겠네요. 어떤가요? 이 중심을 존재라고 보고요. 하나의 점을 존재자라고 보고, 그럼 중심에서 점까지 그 거리가 모든 점들에게서 균등하지요. 존재를 중심점으로 보고 존재자들을 이 둥근 구의 표면의 요소들이라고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거기서 존재가 어디에서나 인접해 있고, 둥근 그 표면의 점들은 다 인접해 있죠. 균등하다. 어째서? 중심점으로부터 길이가 동일하지요. 그리고 그 존재자들은 부동한다. 움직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변화하면 존재를 상실하는 것이니까, 있는 것이 없는 것이 될 수 없으니까, 없는 것이 있는 것이 될 수 없고, 이 상태가 저 상태로 되는 것도 이 상태의 존재가 저 상태의 존재로 변하는 거잖아요. 그런 변화는 인정되지 않는 것이네요. 파르메니데스에서. 필연적이고, 왜? 존재자는 존재죠. 존재자는 존재하지 않을 수 없죠. 논리적으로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장소에 놓여 있게 된다. 중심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표면의 점들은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장소에 있는 것이다. 중심점으로부터 동일한 거리에 놓여 있는 것이니까요. 예. 그래서 오직 존재만이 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실제에 있어서나 현실적으로 존재 자체인 바의 것이 되거나 전혀 있지 않거나 하는 일 외에는 어떠한 대안도 없다. 여기서도 어떤 실제라는 말이 있어요. 존재자인데요. 그렇죠? 어떤 존재자에 있어서나 현실적으로 존재 자체인 바의 것이 되거나 존재자 전체를 존재 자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네요. 아니면 전혀 있지 않거나 하는 일 외에는 어떠한 대안도 없다. 있거나 없거나 그러네요. 그러면 이러한 존재는 이렇게 정리돼요. 시작도 끝도 없이 거대한 연쇄를 가진, 그리고 모든 측면에서 완전한 존재, 그것이 파르메니데스가 우리에게 소개한 존재네요. 이런 파르메니데스에 대해서 플라톤은 이중적인 평가를 해요.
이 노숙한 파르메니데스는, 노숙한은 늙은이라는 말을 완곡하게 표현했습니다. 이 올드 파르메니데스는 그가 플라톤에게 존경할 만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두려운 사람으로 보였다. 왜? 왜 존경할 만하고 왜 두려운가요? 아래에 설명이 되겠죠. 자, 존재는 있지만 비존재가 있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그의 반복적 진술이 있다. 존재는 실존하거나 실존하지 않는다. 실존한다면 실존하지 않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 말은 실제에 있어서 실존과 비실존 사이에 어떤 매개적인 조건도 생각될 수 없다는 것이다. 실존하는 존재는 실제이고요. 실존하지 않는 존재는 무이죠. 무. 존재이거나 무이거나. 글쎄요. 무도 실제라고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실제는 실존하거나 실존하지 않아서 무가 되거나 할 수 있다는 것이네요. 파르메니데스의 입장을 형이상학 내에서 영구적으로 확정적인 실험으로 만드는 것은 존재는 있다는 명제가 동어 반복적인 진술로 간주될 때 실제에 무엇이 나타나는가? 예. 그 점을 그의 입장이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있는 것만이 있거나 실존한다는 것은 자명하지만 있는 것, 이거는 존재자를 가리킬 수 있겠죠. 존재자가 그것만이 있거나 실존한다. 예. 그런데 존재에 관한 파르메니데스의 기술, 서술에 상하는 것만이 실존한다는 것은 자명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불변하고 부동하고 균등하고 인접해 있고 한 것이 존재의 본성이라고 파르메니데스 말했는데, 그런 것만이, 그런 본성을 갖고 있는 것만이 실존하느냐, 아니면 실존하는 것은 그런 본성을 갖는 것과 다른 것이냐, 이런 말이네요.
파르메니데스는 그의 기술 전체를 존재는 있다는 자명한 가정 위에 기초지었기 때문에 그는 여전히 우리에게도 플라톤에게 이미 그리했던 것처럼 존경할 만한 사람으로 남는다. 그러나 존재는 있다. 자명한 가정, 자명한 원리로부터 사유를 전개했으니까 존경할 만하지만, 그러나 그는 존경만큼의 두려움을 불러일으킨다. 얼핏 볼 때 하나의 존재이다. To be a being 이라는 것은 실존한다. To exist 라는 것으로 그 역으로 실존한다는 것을 하나의 존재이다 라는 것으로 간주하는 일은 매우 당연한 듯이 보인다. 그러나 머릿속에서 하나의 존재자이다 라는 것은 실존하는 건 아니죠. 비록 머릿속에서 100달러 지폐이다 는 사실이지만 그 100달러 지폐가 눈앞에 현실로 실존하느냐? 그건 아니죠. 근데 이들을 동일시하면 어떤 결과에 도달하게 되는가? 예, 그것이 앞으로 알아볼 내용이라는 것이고요. 하나의 존재라는 것이 실존한다는 것과 동일한 것이라면 존재의 참된 성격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들은 무엇이든 현실적 실존으로부터 배제시키는 일이 우리에게 불가피하게 될 것이다. 즉 감각적 세계는 배제된다는 것이네요. 감각적 세계는 실존하지 않는 세계가 되어버릴 텐데 사실은 우리는 감각적 세계가 실존하는 세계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상식에 반하는 결과가 나타나네요. 여기서부터 오직 존재라는 명칭을 가질 만한 것이 있거나 실존한다면 감각세계 전체는 있지 않다고 말해야 한다. 그래서 플라톤이 이 감각세계를 구제하기 위해서 이데아론을 전개하고 감각적 사물들은 이데아를 분여한다 또는 분유한다. 그래서 분유한 만큼 이데아를 나누어 가진 만큼 실제적으로 실존한다. 이렇게 주장하게 된 것이네요.
그럼에도 플라톤도 역시 파르메니데스와 같은 일자 형이상학으로 귀결될 운명에 처해 있는데요. 여기 참된 실재는 The True Reality는 마음의 순수 대상이라는 점이 따라 나온다. 따라서 현실적 실재라는 것은 actual reality라는 것은 우리 지성이 존재의 속성들을 오직 그것에만 귀속시킬 수 있는 그런 사유 대상이 갖는 배타적 특권이 된다. 거의 같은 말로 쓰고 있는 거네요. 참된 실재, 현실적 실재라고 하고, 참으로 존재하는 것, 그지 파르메니데스에서 존재 자체라고 한 것이죠. 때로 존재자 전체와 동일시되고 있는 존재 자체가 참된 실재라고 했는데, 그것은 마음의 순수 대상, 마음이 사유로서 파악해낸 대상이고, 그것은 우리 지성이 존재의 속성들을 오직 그것에만 귀속시킬 수 있는 그런 사유 대상이 갖는 배타적 특권이 된다. 그랬네요. 예, 정리해서 만약 우리가 실존을 감각 경험에 주어지는 바와 같은 변화의 세계에 속해 있는 특정한 양상의 존재라고 부른다면, 그런데 우리는 어떤 다른 유형의 실제에 관해서는 어떤 경험도 갖지 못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있다는 것과 실존한다는 것 사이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이 분명하다. 실존하는 것이 있지 않는 것 같이 있는 것은 실존하지 않는. 왜요? 있다는 것을 불변한다 로 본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다, 불변한다. 있다는 걸 불변한다 라는 의미로 취하면 실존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니까 있지 않고요. 또 있는 것은 불변하는 것이니까 실존하지 않고요. 이런 결과가 되네요. 서양의 사상사의 시초부터 존재가 참으로 있다면 어떤 것도 실존하지 못한다는 점이 제시되고 되어 왔다. 다른 말로 해서 존재 속에는 실존의 사실을 설명하는 것과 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 실존이라는 것은 현대의 실존주의가 말하는 바대로의 존재의 한 질병인가? 현대 실존주의자들은 실존에 대해서 자신이 실존한다는 것에 대해서 괴롭다고 느끼거나 자신이 실존한다는 사실을 메스꺼움 속에서 알아차리거나 한다는 글들을 많이 썼죠. 그 사르트르, 까미 같은 사람들이 실존에 관한 소설들을 많이 썼는데 거기에서는 실존이 마치 존재의 한 질병인 양 다뤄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게 플라톤인데요. 파르메니데스적 존재 계승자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